스데반의 죽음은 예루살렘 교회의 큰 슬픔이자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스데반의 죽음은 복음 전파의 씨앗이 됩니다. 스데반은 갔지만 그가 남긴 영적인 유산은 그대로 남아 그 후대에까지 미친 것이죠. 그런데 그 죽음의 현장에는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특심인 자였죠. 삼 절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는 교회를 파괴하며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끌어내서 감옥에 보내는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열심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 절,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핍박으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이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파라독스이죠. 고난 가운데 주의 영광이 임하고 죽음이 생명을 낳고 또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성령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연약함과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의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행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기 때문이죠. 자, 사울 역시 앞으로 하나님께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쓰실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그의 이름은 사울이라고 명시되어 있죠. 그러나 이제 사도행전 뒤를 가면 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뀝니다. 사울은 그의 히브리식 이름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헬라식 이름인 거죠. 하나님께서 이방 선교를 위해서 그의 이름을 바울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울의 회심이야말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함부로 단정 지을 수 없으며 맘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비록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어도 또 언젠가 때가 되어 하나님께 귀히 쓰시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지 모를 일이기 때문입니다.
평양의 대부흥을 주도했던 장대현 교회의 전신인 널다리골 교회는 최치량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최치량은 우리나라 최초 개신교 어, 목사, 선교사였던 토마스 목사님이 대동강변에서 죽임을 당할 때 그 현장에 있었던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받아들였던 성경을 가져다가 어, 그것이 무엇을 쓰는 것인지 몰라서 자기 집 벽에 도배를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또 그 집이 여관으로 사용되었다가 어, 우리 평양에 들어왔던 그 마페 선교사님이 그것을 보고서 그 주인이 되었던 최치량에게 복음을 전하고, 최치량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집을 교회에 내어 주어서 결국은 널다리골 교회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그 놀라운 평양의 대부흥을 주도했던 장대현 교회의 전신이 바로 널다리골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님을 죽인 사람이 있었는데 박춘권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는 삼십 년 동안 널다리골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 마음에 찔림을 받고 삼십 년이 지난 후에야 예수님을 영접하고 아주 독실한 신자가 되어서 예, 나중에는 안주교회 영수가 된다고 합니다. 영수는 지금의 장로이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예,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보고, 이 일은 그때뿐만 아니라 정말 교회사에 얼마나 많은 그런 정말 우리가 예상치도 못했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행여 여러분의 친지나 가족이나 친구들 가운데 유난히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 해도 지레 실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야고보서에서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사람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혹시 죄를 범했을지라도 사하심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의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오 절을 보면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빌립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었는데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치는 치유의 은사였죠. 스데반에게 말씀 선포의 은사가 있었다면 빌립에게는 치유의 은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 나누어 주신 은사의 종류가 나오죠. 어떤 이에게는 지혜의 말씀, 또 어떤 이에게는 지식의 말씀, 또 어떤 이에게는 믿음을 주시고, 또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시고, 능력 행하는 은사를 주시고, 예언의 은사, 영들 분별함의 은사, 방언의 은사, 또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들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사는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특정한 은사를 받고 싶다고 해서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저도 한때는 빌립처럼 아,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는 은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정말 제가 어, 또 예수님을 섬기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참 음, 얼마나 귀한 일들이 일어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아, 내가 구해야 될 것은 성령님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여러분, 스데반이 뭇사람에서 앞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담, <clears throat> 담담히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도 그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립이 가는 곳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많은 병자들이 병나음을 얻은 것도 빌립 안에 임한 성령님 때문이었죠. 그러니 우리는 은사자들의 남다른 능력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내게 없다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하길 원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역사로 인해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은사가 임하였죠. 그리고 어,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성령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필요한 은사를 나눠주셔서 교회로 하여금 참으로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사마리아의 도시 안에는 이 빌립이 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인하여서 어, 놀라운 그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어, 팔 절을 보면 그로 인하여서 사마리아 도시 안에는 큰 기쁨이 생겼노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단에게 묶인 결박이 풀어나고 병으로부터 고통받았던 자들이 나음을 입고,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람들 가운데 기쁨이고 감사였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복음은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 공동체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죠. 바라기는 우리 공동체 안에도 이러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단에게 매어 종노릇 하던 자들이 자유케 되고 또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 공동체와 우리가 사는 정말 이 나라와 땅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구절을 보면 사마리아 도시 안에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술을 부려서 사람들을 현혹케 하고 자신을 높이는 사람이었죠. 오랫동안 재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마술이라는 재주, 이것을 사용하여서 사람들의 환심을 사고 모든 사람의 시선을 온통 자기에게로 돌리게 했던 자였죠. 십 절을 보시면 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 관심을 쏟았다. 그리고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말했다라고 어, 합니다. 시몬은 오랫동안 사람들을 놀라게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따라다녔다고 하죠. 이와 같이 사마리아 도시 안에는 시몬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을 보면 매우 대비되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에 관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남자와 여자들이 모두 다 그의 말을 듣고 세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세상에는 현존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고 또 많은 이들을 현혹케 하는 사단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자칫 이를 구별하지 못하면 사람의 그 탁월한 언변과 재주에 반해서 미혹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하느냐? 이것이 또 관건이겠죠. 어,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전하고 있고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하나, 결국에 가서는 자신을 높이고 있다면, 하나님을 높이지 아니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높이고 있다면 그것은 거짓 선지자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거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성령을 부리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십삼 절을 보시면 시몬이 빌립의 사역을 보고는 그도 세례를 받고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빌립이 행하는 큰 표적과 능력을 보며 놀랐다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빌립이, 시몬이 빌립을 따라다닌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복음 때문에, 정말 예수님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빌립이 행하는 능력, 그 능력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흉내내고 싶은 그 마음 가운데 사악한 욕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바라는 것은 예수가 아니라 능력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는 능력이라면 우리는 가짜 그리스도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이런 자를 기뻐하지도 않으시고 사용치도 않으시겠죠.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지금도 자신이 원하는 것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존귀케 되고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장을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높일 것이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고 어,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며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예, 자신을 높이려 한다면 하나님 쓰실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안에도 사실은 우리를 높이려고 하고 자신을 좀 나타내고 싶어 하는 그러한 욕심이 숨어 있죠. 만약에 사역을 하다가 또는 어떤 일을 하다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또 기분이 나빠지고 행여라도 섭섭하고 또 마음 가운데 아이 그만둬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즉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저에게 겸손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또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는 끊임없는 자기 교만과 욕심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닮기를 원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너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라, 본받으라 말씀하고 있죠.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닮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처럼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